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카시오 어, mz x 오백 요거에 대해서 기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모든 카시오 제품이 거의 비슷해요. 음. <clears throat> 일단은 비슷하고, 근데 이제 이게 터치 방식이고 그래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전원을 뒤에 아답터를 꽂으셔서 전원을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메뉴 화면이 총 열여섯 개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 한 화면에는 여덟 개밖에 안 보이죠? 요 옆에 화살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어, 삼각형을 눌러주시면 또 다른 메뉴가 이렇게 여덟 개 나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여덟 개가 나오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리듬과 음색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리듬과 음색을 선택을 하실 때는 여기 왼쪽에 보시면 톤이라고 돼 있죠? 어, 톤이라고 돼 있는 데서 음색을 선택하시고, 리듬이라고 돼 있는 데서 우리가 원하는 리듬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어, 팝 쪽이나 락 쪽, 댄스 쪽, 그 댄스 안에서 여러 가지의, 어, 댄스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리듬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음색 또한 마찬가지로 피아노를 눌러서 피아노 대카테고리에서 소카테고리로 갔을 때 피아노의 종류를 원하시는 대로 터치를 해주시면 이제 피아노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exit를 눌러서 exit를 눌러서 메인 화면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 터치로 해서 이제 또, 어, 음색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색과 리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의 톤이라고 되어 있는데 터치, 터치를 하게 되면 이제 톤 쪽으로 들어가고, 지금 톤에 빨간 거 하나, 어퍼 원에 빨간 거 하나와 어퍼 투에 이렇게 꺼지면은 빨간 게 꺼졌죠? 빨간 게 켜졌죠? 그러면 두 개가 지금 섞여서 나온다는 말씀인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피아노 하나밖에 안 나오고, 이렇게 키면은 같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요 두 번째만 나오는 겁니다. 자, 두 개 다 끄니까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음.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 어, exit, 여기 밑에 화면이 세 개가 있는데 화면 우측에 세 번째 거 exit를 누르게 되면 다시 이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메인 화면에서 리듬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메인 화면에서 리듬이, 리듬의 그 위치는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예, 여기 세 번째 아, 리듬이라고 써있고 요거를 터치하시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댄스 쪽에서 하나를 골랐듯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국형 리듬이라고 그래갖고 저희가 만들어드린 리듬을 쓰시기 위해서는 요거 화살표 우측으로 가는 화살표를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유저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유저를 딱 터치를 해서 원하시는 디스코 기타, 어, 뭐 디스코, 이렇게 디스코, 이렇게 칠칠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시는 디스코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디스코를 선택을 하고 스타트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리에이션. 자, 네 개의 베리에이션으로 이제 원하는 데 갖다 주시면 되시고, 어, 음색도 선택을 하셔서 지금 아까 음색 우리가 꺼놨죠? 그러면 이제 메인 메뉴 가서 음색 켜주시고 연주를 하시면 되십니다. 자, 요렇게 마음에 든다 그랬을 경우 스토어 누른 상태에서 일 번, 이렇게 일 번을 딱 눌러주시면 일 번에 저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리듬과 음색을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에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리듬과 음색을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한 후에 스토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깜빡이면서 저장이 되는 겁니다. 뭐 뱅크 자체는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뱅크 자체가 굉장히 여러 뱅크 열두 가지, 열두 개까지 있으니까 총 구십육 개의 어, registration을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쓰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